사르트르, 내 멋대로 살아라. 프랑스의 실존주의 철학자 사르트르는 아주 왜소한 체구에 못생기고 눈이 사시였다고 한다. 하지만 지적 대화와 유머 감각으로 여성들에게 인기가 매우 높았다. 시몬느 보바르와의 계약 결혼으로도 유명하다. 사르트르는 20세기 대표 실천 지식인으로 불린다. 68운동 등에 적극적으로 참여했으며 소설가이자 극작가로서 노벨 문학상에 선정됐으나 수상을 거부한 것으로도 큰 화제를 불러일으켰다.
나 노벨상 위원회인데 이거나 가져가!
아, 됐습니다. 서구 작가에게 편향된 상 나는 공식적인 명예는 늘 거부하겠소.
68운동은 1960년대 후반 프랑스에서 일어난 저항운동. 강압적 기존 질서에 저항하며 대학가에서 시작돼 유럽 전역으로 퍼졌다. 의자의 본질은 사람이 앉을 수 있는 것이다. 이때 본질은 어떤 것이 존재하는 이유, 목적이다. 그런데 인간은 존재하는 이유, 목적, 기능 같은 것이 없다. 의자는 본질이 있다. 인간은 본질이 없다. 우리 모두는 그냥 세상에 던져졌다. 이것을 피투성이라고 한다. 인간은 태어난 목적, 기능 혹은 가치가 없고 그냥 실존한다. 따라서 인간의 실존은 본질에 앞선다. 왜 태어나셨나요?
네? 그냥 세상에 던져진 거지.
인간은 이처럼 아무런 목적도 이유도 없이 그냥 세상에 던져졌으므로 어떤 것을 선택하든 그것은 우리의 자유다. 인간은 자유를 선고받았다.
옛다 자유, 네 맘대로 살아. 쾅!
그런데 인간은 주어진 목적도 기능도 없기에 불안하다. 따라서 우리는 선택을 하면서 현재를 넘어 미래를 향해 스스로를 던져야 한다. 인간의 이러한 실존 방식을 기투라고 한다.
난 왜 태어난 거니? 난 왜 살아야 하니?
네 맘이야. 네 스스로 선택을 하면서 만들어가.
다만 나의 선택이 다른 사람들한테 어떤 영향을 미치는지도 고려하라. 이것이 앙가주망이다. 앙가주망은 정치나 사회 문제에 적극적으로 참여하는 것을 말한다. 앙가주망. 사르트르의 실존주의 철학을 한마디로 정리하면 이렇다. 인간은 피투성이로 태어났지만 기투하는 존재다.
인간은 목적 없이 세상에 던져졌지만 스스로 자기 의미를 찾아 앞으로 나아가는 존재.
한마디, 주위 사람에게 왜 사냐고 묻지 말자.